위메이드는 공식 유튜브를 통해 나이트 크로우의 미디어 쇼케이스를 진행했습니다. 언리얼 엔진5로 개발되는 크로스 플랫폼의 MMORPG로 매드엔진이 개발하고 위메이드가 퍼블리싱을 맡았습니다. 넷게임즈의 V4 개발을 이끌었던 손면석 PD가 창업한 개발사로 위메이드에게 전폭적인 투자를 받아 나이트 크로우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쇼케이스 현장에서도 짧은 인사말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나이트 크로우는 매드엔진의 기술력과 위메이드의 서비스 경험이 맞물린 작품으로 굉장히 열심히 만들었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인게임 영상이 담긴 트레일러와 함께 자세한 게임 소개가 이어졌는데요. 십자군 전쟁으로 혼란스러웠던 13세기 유럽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밤까마귀 길드의 일원이 되어 대규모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언리얼 엔진5로 제작한 게임답게 그래픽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가상과 현실의 경계 구분이 없는 새로운 대륙을 창조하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도구로 언리얼 엔진5를 활용하여 시각적인 완성도와 함께 살아 움직이는 세계를 구현했다고 합니다. 또 사실적이고 디테일한 캐릭터를 만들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면 디테일한 강원효과 함께 리얼한 물과 식생의 표현 등 사실적인 자연환경이 돋보였으며 깃털의 표현이나 갑옷의 질감 표현 등 확실히 언리얼 엔진5만의 높은 그래픽 비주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나저나 그래픽은 고퀄인데 UI가 들어가는 순간 갑자기 싼티가 나네요. 나이트크로우는 정통적인 MMORPG의 성장 방식으로 돌아가기 위해 전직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최초 4개의 직업이 각각 2개씩 총 8개의 직업으로 나눠지며 3번에 걸친 승급을 통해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전직하는데 변신카드 필요하고 그런 거 아니요? 이거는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네요. 이어서 인게임 전투 장면이 공개되었는데요. 진정한 전투의 쾌감은 비현실적인 모션이나 화려한 스킬 연출이 아닌 현실적인 액션과 타격감으로 체감할 수 있으며 클래스별 고유의 전투 스타일에 따라 향상된 타격감과 몬스터의 피격 액션으로 시각과 청각 그리고 가상의 촉각까지 자극하는 진짜 액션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이러다 오르가즘도 느낄 수 있다고 하겠네. 이게 어딜 봐서 각종 오감을 자극하는 진짜 액션입니까? 그냥 제 눈에는 그동안 모바일 MMORPG에서 선보였던 전형적인 리니지-like의 전투로만 보일 뿐이네요. 나이트크로우는 글라이더를 통해 하늘을 활강할 수 있습니다. 글라이더는 단순히 하늘을 날 수 있는 것이 아닌 활공과 돌진 비행, 강화 공격, 그리고 상승 기류를 이용한 다양한 전략적인 기동을 통해 모든 지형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입체적인 지형을 구현했다고 합니다. 영상을 보면 말을 타고 가다 상승 기류를 만나자 높이 뛰어올라 활강을 하기도 하고 순식간에 건물 위를 뛰어오르는 등 글라이더를 통한 다양한 이동 방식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글라이더도 과금 대상 중 하나가 될 수 있겠죠. 다음은 대규모 전쟁에 대한 소개가 이어졌는데요. 1000명 이상이 참여하는 인터서버 대규모 전장 속에는 전직 시스템을 통한 클래스의 역할을 담아냈고 캐릭터의 물리충돌 시스템 및 글라이더와 필드의 고저차를 이용한 입체적인 전장을 구현했다고 합니다. 영상을 보면 커다란 열기구를 이용해 성의 다리를 놓아 공성전을 벌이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성벽 외곽에서는 상승기류를 이용해 외벽을 뛰어넘거나 활강 중에는 지면을 강타하여 빠르게 전투에 합류하는 등 글라이더를 이용한 3차원적인 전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리니지-like의 공성전은 성문 하나 두고 인간 방패를 세워서 붕쭈붕쭈하는 게 전부였는데요. 이 게임은 글라이더 때문에 다양한 이동 루트가 발생한다는 게 타 게임과는 차별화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 열기구로 다리 놓는 것도 신선한 발상이죠. 다음은 경제 시스템에 대한 소개가 이어졌는데요. 의뢰서를 통해 일정 다이아의 보수를 걸고 전문 제작 기술을 습득한 유저들에게 아이템을 제작 의뢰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제작에 필요한 재료들은 의뢰인이 제공을 하고 이를 만들 수 있는 유저는 의뢰 보수를 받아 기술만 제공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것도 좀 신선한 방식이네요. 또 등급 제한이 없는 거래소를 처음부터 지원할 예정이며 서버 간 거래가 가능한 월드 거래소 및 개인 거래를 도입하여 경제가 순환되도록 구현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이트크로우는 오는 4월 중 PC와 모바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가 나이트크로우의 쇼케이스 내용이었는데요. 이제 저 할 얘기 좀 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쇼케이스에 콘텐츠에 대한 소개 하나가 없을 수가 있나요? 콘텐츠는 뭐 공성전이 전부야? 그리고 이런 게임의 가장 핵심은 BM인데 그건 또 일절 언급조차 하지 않고 있네요. 일단 영상만 봤을 때는 펫의 존재는 확인이 안 되고 탈 것과 글라이더는 당연히 과금 대상일 테고, 이 문제는 변신 카드가 있냐 없냐인데 전직 시스템을 어떻게 선보일지 예상이 안 되네요. 그래, 언리얼 엔진5 그래픽 좋다 이거야. 그런데 그 기술력을 왜 아깝게 리니지 like에 쏟아붓는 거야? 아니 다른 게임사들은 어떻게든 언리얼 엔진5를 이용해서 가상과 현실을 무너뜨리는 실사 같은 게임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데 우리는 실사 같은 리니지 like라니, 이거는 뭐 람보르기니 엔진 갖다가 쏘나타 만드는 것도 아니고 진짜 답답합니다. 그나저나 지난번 아키에이지워부터 프라시아 전기 그리고 나이트 크로우까지 진짜 국내 게임사들 리니지로 대동단결하기로 마음 먹은 겁니까? 우리 국내 게임 유저들은 린저씨가 전부야? 이런 휘발. 아, 또 참지 못하고 휘발거리고 말았네요. 여러분들은 이 게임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을 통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